이십사 년 유월 십사 일 금요일 거래대금 오백억 이상 상승 종목 일 등에서 십 등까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K푸드 테마의 사조대림입니다. 사조대림은 냉동김밥 미국 수출과 관련하여 급등하였습니다. 사조대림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개인과 기타 법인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두 번째, K푸드 테마의 사조산업입니다. 사조산업도 냉동김밥 미국 수출과 관련하여 급등하였습니다. 사조산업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기관과 기타 법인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세 번째, K푸드 테마의 사조씨푸드입니다. 사조씨푸드도 K푸드 랠리에 급등하였습니다. 사조씨푸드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기타 법인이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네 번째, K푸드 테마의 씨제이씨푸드입니다. 씨제이씨푸드도 K푸드 랠리와 관련하여 급등하였습니다. 씨제이씨푸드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기관과 사모펀드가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다섯 번째, 금일 상장주인 그리드위즈입니다. 그리드위즈는 상장 첫날 뒷심 부족을 보이며 이십삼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. 그리드위즈의 오늘 수급 현황입니다. 개인이 매수하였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여섯 번째, K푸드 테마의 에스엔디입니다. 에스엔디는 불닭볶음면 이슈와 올 하반기 증설 계획으로 급등하였습니다. 에스엔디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일곱 번째, 배터리 저장장치 테마의 민테크입니다. 민테크는 오십조 배터리 시장에 진출한다는 소식으로 급등하였습니다. 민테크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개인이 홀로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여덟 번째, K푸드 테마의 대상홀딩스입니다. 대상홀딩스는 김치 미국 수출 사상 최대치 기대와 월마트 입점 수요에 급등하였습니다. 대상홀딩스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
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아홉 번째, K푸드 테마의 사조동아원입니다. 사조동아원은 사조그룹 관련주로 급등하였습니다. 사조동아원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외국인과 기관, 기타법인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열 번째, 저출생 테마의 꿈비입니다. 꿈비는 정부 저출생 문제와 관련한 브리핑 예상으로 급등하였습니다. 꿈비의 십 일 수급 현황입니다. 기타 법인이 매수 중에 있었습니다. 거래량과 차트 패턴, 지지와 저항을 잘 살펴보시길 당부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거래대금 오백억 이상 상승 종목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급등 재료와 수급, 거래량과 차트를 반복적으로 시청하시길 당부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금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